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언제나 함께하는 편안한 방송 주식부자 주보입니다. 여러분의 시간은 금입니다. 1.5배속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혼자서 삼성전자를 장기 투자하는 것이 가능한가요? 절대 불가능하겠죠? 함께 가야 큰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 길에 제가 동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삼성전자 드디어 배당금 나온다. 일본은 반도체 확보를 위해서 이것까지 시도한다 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월요일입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즐겁게 잘 보내셨나요? 오늘 코스피는 9포인트 빠진 2960에 마감을 하였고요. 삼전은 400원 오른 70,600원에 마감을 하였습니다. 삼전우는 800원이 내린 65,500원에 마감을 하였네요. 오늘 형은 오르고 동생은 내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변동성 장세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많이 빠진다 싶으면 적당히 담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환율이 1183원 수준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주 높은 수준도 그렇다고 아주 낮은 수준도 아니기 때문에 환율 부분을 꾸준히 체크를 해 나가면서 매매를 이어나가는 게 좋아 보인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달러 인덱스는 94 수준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진을 보시게 되면 현금 현물 배당 결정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금융감독원 공시 시스템에 나온 공문인데요. 표를 보시면 1번에 배당 구분은 분기 배당이고요. 배당 종류는 현금 배당이 되겠습니다. 한 주당 배당금은 보통주가 361원이고요. 우선주도 361원이 되겠습니다. 시가 배당률은 보통주와 그리고 우선주 모두 0.5%가 되겠고요. 배당금 총액은 총 2조 4,500억 수준이 되겠습니다. 배당 기준일은 2021년 9월 30일이 되겠고요. 배당금 지급 예정일자는 2021년 11월 17일이 되겠습니다. 이사회 결의일이 2021년 10월 28일이 되겠습니다. 11월 17일 수요일에 배당금이 여러분과 저의 주식 계좌로 입금이 되기 때문에 배당금을 많이 받으셔서 삼전 재투자도 하시고 소고기도 사드시고 백화점에 가서 사고 싶었던 물건도 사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배당금을 받아서 모두 재투자하지는 않고요. 소액이라도 저에게 조그마한 선물을 사주는데요. 왜 이렇게 선물을 하냐면 기다린다고 수고했다는 의미에서 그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장기 투자를 하려면 그냥 아무것도 없이 몇 년을 기다리려면 지치고 힘들 수 있기 때문에 분기당 한 번이라도 배당금으로 선물을 해줌으로써 지치지 않는 투자와 재미있는 투자를 이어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 나름대로 어떻게 하면 지치지 않고 즐겁게 투자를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시면서 투자를 이어나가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특별 배당금 관련해서 많이들 궁금해 하실 수 있겠는데요. 이전 영상들에서 이번 연도에 특별 배당금이 나올 확률이 매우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를 말씀을 드렸었고요. 나오게 되면 주당 500원에서 700원 정도가 나올 걸로 그렇게 보이기 때문에 다들 내년에 명품 가방 하나씩 사시고 차도 바꾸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일본의 반도체 관련 소식을 전해드릴까 하는데요. 지금 일본이 대만의 TSMC와 짝짝꿍이 잘 되고 있죠. 일본 정부가 세계 최대 파운드리 업체인 대만의 TSMC의 신공장을 일본에 유치를 하면서 거액의 보조금을 줄 수 있도록 국회에서 법 개정을 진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국회에서 법 개정까지 한다고 하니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일본이 많이 급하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하긴 일본 입장에서 봤을 때 예전에는 반도체 강국이었는데 지금에서는 한국한테 완전히 밀려있으니 자존심이 많이 상할 법도 하지요. 조금이라도 만회를 해보려고 힘을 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또한 이 같은 대규모의 보조금이 세계 무역기구 분쟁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법적 근거 마련을 준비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는 전 세계적인 반도체 부족이 장기화되고 있는 속에서 TSMC와 파트너십을 강화해서 반도체 수급에서 유리한 고지를 점하는 동시에 삼전의 경쟁자인 TSMC에 힘을 실어주기 위한 그런 포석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니케이 아시아에 따르면요, 오는 12월에 일본 정부는 국회에 입법 개정안을 제출해서 TSMC의 일본 공장 투자에 대한 보조금 지원 방안을 마련하기로 하였습니다.
해당 법안에는 세계적인 반도체 부족이 야기하는 혼란에서 이 같은 보조금 지원이 국가 안보를 위해서 불가피하다는 그런 내용이 담길 것으로 보입니다. TSMC는 오는 2022년에 소니의 반도체 공장이 있는 구마모토현에 일본 공장을 짓기로 시작해서 24년에 양산에 들어갈 예정이라고 밝힌 바가 있죠. 기시다 후미오 일본 총리 역시 일본 정부가 19년부터 협상을 벌여온 TSMC의 신공장 유치가 확정이 됐다면서 우리 돈 10조 원 규모의 대형 민간 투자 등에 대한 지원책을 새로운 경제 대책에 포함하겠다고 하였습니다. 일본 정부도 반도체 시대에 뒤처지면 답이 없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본 정부는 TSMC의 신공장 투자액인 총 1조 원의 절반 수준인 5천억 엔, 그러니까 우리 돈 5조 원을 일본 정부가 지원하는 방향으로 검토를 해오고 있는데요. 다만 이 같은 대규모 보조금 지원이 WTO 규칙에 부합하는지는 일본 현지에서도 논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식량이나 에너지처럼 필수재가 되어버린 반도체를 시장의 원리에 맡기지 않고 국가가 책임지고 확보한다는 것이 일본 정부의 정책 방향이지만 경제 안보를 명분으로 한 거액의 보조금이 시장을 왜곡시킬 우려가 있기 때문에 WTO 규칙 위반 논란으로 이어질 수가 있겠습니다. 실제로 업계에서는 일본 정부의 보조금을 받은 공장에서 생산한 반도체를 낮은 가격으로 일본 국내에 공급할 경우에 분쟁의 소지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한국과 미국 등지에서 일본 수출이 줄어서 피해를 보고 있다고 제소할 가능성이 있고요. TSMC가 일본 공장 생산품을 저가로 수출하는 경우에도 피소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일본 정부는 WTO나 국제법에 저촉이 되지 않는 우회로를 고민 중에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고요. 우선 일본의 경제산업성 산하의 부서가 운영하는 기금을 활용하여 지원하는 방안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또한 일본 정부의 TSMC 보조금 지원의 경우 일본과 대만이 이렇게 손을 잡고 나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삼전도 미국과 더욱더 강한 파트너십으로 앞으로의 미래를 준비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삼전이 중국과 손을 잡을 수는 없고요. 그렇다고 중국 시장을 버릴 수도 없기 때문에 적당히 중국의 눈치를 보면서 미국과의 반도체 동맹을 더욱더 굳건히 해나가야 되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배당금이 나오니까 일단 너무나 기분이 좋고요. 다들 배당금 많이 받으셔서 맛있는 거 많이 사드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삼성전자 드디어 배당금 나온다. 일본은 반도체 확보를 위해서 이것까지 시도한다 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저와 함께 삼성전자 장기 투자로 행복한 미래를 만들어 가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